모두가 다 날 좋아할 줄 알았어. 그래서 계속 바지를 찢었던 거야. 더 좋아하라고. 하지만 이제 모두가 다 날 떠나버렸어. 심지어 가장 좋아하던 여자친구마저도. 여자친구를 곁에 두기 위해서 스펀지밥은 자기 바지를 찢었네. 하지만 그런 행동 때문에 여자친구는 떠나가 버렸다네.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. 나는 바보가 돼버린걸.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선 진실한 마음 하나면 되는걸. 나는 도대체 왜 싸구려 웃음으로 친구를 사귀려 했던가. 바보처럼.